음... 잠시만. 구독 눌 좋아요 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깨몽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팔 주 모드에서 이제 생존하기를 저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시작할게요. 네. 어이, 깜짝아!
까꿍.
뭡니까? 철아다님 반가워요.
에?
누구세요?
아, 아, 나 방금 전에 왔다고.
언제 왔어?
서프라이즈 하는 거지.
뭐지? 저는 분명히 서버를 연 적이 없는데요?
에? 님이 아, 친절에 포트까지 적혀있던데요?
서버 연 적 없는데? 아, 그래요?
에?
아, 그런가?
<laughs> 빨리 합시다.
어디 어디 어디? 어, 그렇네. 어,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뭐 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십팔 주 모드에서 생존하기를 해볼 겁니다. 저희의 미션은요, 어, 이제 백신을 이제 이 세상에다가 뿌리면 돼요. 그러면 이 세상은 다시 평화가 찾아올 겁니다.
어, 그, 그렇군요. 무슨 이상한 일이라도 있나요?
어, 뭐 이상한데? 어, 잠시만, 여기 프롤로그가 있습니다. 깨몽이가 쓰는. 오케이, 시작합시다. 자, 이천십팔 년 일월 십팔 일 세상에 이상한 소식이 들려진다. 좀비 현상, 즉 레즈라는 현상이 지속되어 오고 있다. 음, 좀비 마약 같은 건가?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사 일 여친한테 초콜릿을 주고 집에 오는 길이다. 어, 초콜릿? 집에 오는 길에 누군가 나를 덮쳤다. 순간 다행히도 뒤에 경찰이 다가와서 그 사람을 끌어냈다. 경찰? 경찰이 아니라 청와대 마크를 한 다른 사람인데 요즘 이런 사람이 꽤 많다고 한다. 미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오 일 어, 평창올림픽이 끝나고 큰 여운이 우리한테 다가왔다. 티비를 켜더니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김장, 김상중이 나와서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다. 어, 네, 어쩌고저쩌고 현상이라는데 뭐 그걸 줄여서 뭐 좀비가 막 나타나다나 뭐라나. 앞으로 그것이 알, 그것이 알고 싶다는 보지 말아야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이 일 여친과 해수욕장에 갔다. 그런데 뭐 이상한 모습을 봤어요. 어, 누군가 햇빛에 타고 있었어요. 어, 이상한 광경이었다. 에라이, 여친과 좋은 밤 나눌 수 있었... 에?
응? 응?
여친과 좋은 밤 나눌 수 있었... 에?
뭐, 뭐지? 뭐지, 전기는?
네, 그, 그, 그 광경만 아니었어도 즐거운 일박 이일 여행을 보낼 수 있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일 일 이상한 선배 깨몽이가 와서 나한테 숙제를 다 넘겼다. 에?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이 일 프라스, 아, 브라질 정부가 폭동 때문에 몰락했다. 뭔 일 때문이지? 미쳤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삼 일 티비엔에서 영화 그 뭐지? 그 부산행을 틀었다. 저런 게 진짜로 어 있었으면 재, 개꿀이겠다. 이천십팔 년 팔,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사 일 오랜만에 여친이랑 데이트를 나왔다. 그런데 이상한 사람이 어 갑자기 한 사람을 몰, 물면서 폭력적으로 대하고 있다.
다행히도 주변에 경찰들이 저지하면서 이제 사건이 마무리됐다. 젠장, 오늘 여친이랑 분위기 좋았는데. 십팔 년 팔월 십육일 뉴스에서 미친 소리를 한다. 좀비? 좀비라니. 뭐 이상한 질병이 다 있나. 다행히도 성관계나 수혈의 경우에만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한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칠일 서울 광장에서 폭동이 일어났다. 어, 생각해보니까 성관계랑 수혈이라는 게 진짜 좀비랑 같은 현상이잖아. 당장 가족이랑 도망쳐야 할 것 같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팔일 가방이 무겁다. 가방에서 짐을 덜어야지. 어, 그 다음 장에는 아마도 떨어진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습니다. 오, 잠시만, 뭐야. 밤이 됐어?
네?
벌써? 일단, 네. 일단은 밤이 됐으니까 일단 생존 시작해.
벌써 날이 어두워지는데요?
네? 그러니까 일단 먼저 지금 평화로움이에요. 일단 저희 규칙이 맨 처음부터 삼 일 동안은 평화로움이 유지, 유지될 거예요. 이제 그때 동안은 평화롭게 이제 어, 그 빨리 생존하면 됩니다.
아, 네.
빨리 나무 캐세요. 예. 어이. 너무 어둡다.
아이고, 몸이 안 좋아.
잠시만, 잠시만요. 밝기는 밝아야죠.
그, 나무는 일단 구하고 나서 광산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네, 저희 나중에 광산 들어가야 합니다. 그 뭐지? 그 따로 소문으로 들었는데 이십팔 주 모드에서 천 천으로 가면은 뭐 이상한 게 보이는데요.
네.
그거 통해가지고 치-, 네, 치료제 얻을 수 있다는데?
에, 진짜요? 아, 진짜요?
몰라요.
여기가 뭔가, 뭔가 좀 해답,
아예 저도 이거 저 방금 깔았잖아.
그렇죠, 뭐.
와, 비 온다.
확실하지 않지만 일단 가보는 게 낫겠죠?
네. 자, 저기 제 밝은데 이용합니다.
비까지 오네, 불안하게.
아, 비까지 오네, 불안하게. 어디 있어요?
눈 뒤에요.
어? 아, 여기 있네. 어, 갑시다.
어, 안 그래도 몸이 안 좋은데 기침까지 하네.
갑시다. 어떻게 해? 땅굴 팔까? 아니면 그냥 뭐 그 광산 같은 데 있으면 거기, 거기로 들어갈까?
선택 찾아봅시다.
어디 있습니까? 빨리 따라오세요, 일단.
어? 어? 어디지? 아, 저기 있다.
예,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이요.
아, 동굴인 줄 알았는데.
네?
동굴인 줄 알았는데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어.
구덩이?
음, 구덩이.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오, 좋다, 좋다.
와우.
동굴, 동굴. 일단 조합대 만드셨어요?
작업도 있어요?
조합대 만들었어?
아니에요.
조합대 만드세요.
아, 제, 제 나무로요? 네.
그럼 내 나무로 만들까? 뭐 작업 거세요, 지금?
그러세요. <laughs>
지금 작업 거시는 거예요? <laughs> 죄송해요. 일단은 곡괭이를 만들어 줍시다.
나무 꽤 세 번 캐어주세요.
내 건데? <laughs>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곡괭이 줄게.
저 돌게 만들어 그 다시 돌려줄게, 그럼.
네.
Wow. Thank you very much.
방송은 이거 하면 끝인가요? 아니요. 일단 먼저 여기서 치료제 구하는 것까지예요. 일단 지금 day one이에요, day one. 첫째 날이에요, 지금. 어, 일단 집 만들고 막 그래야 될걸요? 아마도? 그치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뭐. 안 만들면 아무래도 뭐, 그, peaceful mode가 풀리면 상당히 위험해지니까요, 이게.
막 집 만들고 막 그냥 막 어떻게 하고 막, 어?
좀비도 무서워요, 제가 볼 때.
네, 일단 이십팔 주 모드에서 다른 데에서 이제 봤을 때도 무서워요, 기본적으로. 첫째 날은 한번 죽어야 재밌죠.
응?
솔직히 말하면요, 이제 그 유튜브에서 봤을 때 이제 다른 사람 죽는 것도 재밌어 보여요. 그런 도발적인 게 이제, 어?
네?
몸에는 해롭단 말이야.
<laughs>
바로.
잠깐만요. 일단 돌칼을 준비하자.
왜 돌칼을 준비해요, 벌써?
어.
아, 맞다. 여기 도끼가 안 좋구나.
비상용으로 한, 네?
도끼가 아프, 그, 도끼가 그 안 좋은 거잖아.
그, 추가적, 야, 캐지 마요! 아!
내놔, 내 거야. <laughs> 아, 갑시다.
나무 줘요.
그, 그, 석탄, 석탄이 없어, 석탄이.
나 작업실 내 거잖아요. 아, 석탄 만들면 되잖아요.
석탄을 일단 만들어야지. 이십팔 주 모드는 지상집보다 땅굴집이 안전해요. 감사합니다.
아, 그거 작업, 작업했어요.
오! 좋다, 여기. 오자마자 여기. 뭐야, 감기 걸리셨어요?
그렇죠, 뭐.
아, 감기 조심해야죠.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쿨럭쿨럭. 몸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흐야. 그러니까 누가 감기 걸리래요? 인성 터진 깨몽이.
걱정을 해줘야죠. 하는데요. 매우 슬퍼하는 카이린.
이십팔 주 모드는 지상집보다 땅굴집이 안전하다고 하니까 땅굴에서 다 농사하고 막 이런 거 다 할까요?
그러죠? 그게 아무래도 나을 것 같은데, 안정적이고.
몰라. 아, 기본적으로 타초님이 있어야 될 텐데. 활도 만들어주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태초에,
감사해요.
네?
아, 활도 만들래요. 근데 활, 화살, 뭐야, 잠시만. 왜 엔딩, 엔딩 크레딧이 왜 여기 나오는 거지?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 아니, 아니. 여보세요, 석탄 만드세요.
여기 네?
그렇게 계속 다닐 거면은 그럼 내가 왜 여기다가 놨어? 나빴어. 사람 처지 곤란하게 만드네.
네?
<laughs>
잠시 광질하고 올게요, 전.
예. 그럼 저는 그 오른쪽에서 가지러 올게요.
그거, 네. 감기 걸렸는데 달달한 거 먹고 있는 일이.
예, 철이다.
응? 철이요?
철. 자, 일단 저는 무조건 생존하면 라이터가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저는 몬스터를 이제 횃불로 지지는 게 제, 아, 라이터로 지지는 게 제일 좋아요.
응? 어떻게 돼먹은 거지?
저는 동물들을 죽일 때 보통 도끼 한 번 때리고, 오케이. 도끼 한 번 때리고 라이터로 지지기 때문에. 어, 던전 발견! 벌써 던전 발견!
완전?
와우, 철.
근데 우리가 생각한 잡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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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던전, 던전, 던전.
저도 나왔어요. 상자를 제 깔래요.
예, 음한 캣 필요 없는 거. 잠시만요. 음식 많이 구해야 된대요. 예, 알았어요.
어디요?
나중에 구하는 걸로 합시다. 일단 기본적으로 삼 일은 기본적인 날이, 기본적인 날이기 때문에.
어디요? 지금 이거, 아, 맞네?
아예 막혔잖아. 에, 털렸지롱.
뭐야, 다 떨어졌잖아.
에, 털렸지롱.
갑자기 웃기는, 웃긴 대로 캐가는 일 인.
혹시 몰라. 위장할 때 좋을지도. 응?
위장? 위장할 때가 있어요?
아니요, 딱히 없는데요. 그냥 폼이에요.
엔더 드래곤 있으면은 엔더, 아니, 엔더 드래곤이래. 그 엔더맨이 많을 때는 따로 그거, 그거만 있으면. 왜 이거, <laughs> 이거 왜 들었어? 장식대 쓰려고?
뭐, 그렇죠? 그죠? 이 청구는 왜 안 떼가세요?
네? 님이 캐가세요.
나 셔틀이었다고 한다. 응?
셔틀. 당신은 나의 셔틀자. 영원한 나의 셔틀자.
근데, 그럴 순 없어.
내 생애 최고의 셔틀.
뭐지, 여기? 응?
영원한 나의 셔틀자.
대사가 이상한데요?
부디 살아남길 기원해요. 알았어요. 나갑시다, 나갑시다. 여기 이제 광물이 없어. 여기 광산이 털렸구만.
털렸구나. 아, 죄송합니다.
도도돗, 도돗, 도도돗.
네?
도도돗, 도돗, 도돗, 도돗. 에이, 털렸구만.
아니요.
펑, 털렸구만. 다른 광산을 찾으러 갑시다.
음, 이쪽 길이 좋아요. 어, 뭐지?
어디야?
어?
안돼, 뭐하고 계세요?
기다려봐. 동굴이다!
어, 뭐야?
잘했죠? 잘 찾았죠?
아, 잠시만요. 오.
동굴 찾았어요.
뭐야, 모래, 모래 광산이야?
네?
바닷속 광산이야? 자, 어디, 어디 있어요?
바닷속이요, 바닷속. 거기 강, 강속.
그러니까 바닷속에 왜?
조심해. 들어와봐요.
일단 이거 깔고.
이쪽으로.
아, 오케이, 여기 있구나.
<laughs>
오, 이런 데가 다 있네.
잘 찾, 잘 찾았죠?
아우야, 아파요.
놀래라. 이타이요.
있다요.
응? 그 따라?
어, 뭐야, 여기 이상한 데가 있잖아.
괜찮아요.
어이, 뭐야, 없잖아.
뭔데요?
광, 어, 일단 석탄 육십사 개 기본적으로 넉넉하게 챙깁시다.
그, 그럴까요? 몇 개요?
네. 철은 그냥 뭐 열다섯 개 정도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철, 첫째 날이, 아니, 그, 첫째 날이 그냥 지나갔고요.
광질만 하다가요.
예, 털렸구나.
아, 아. 작업대 챙겨왔죠?
예.
모아주세요.
일로 오세요.
응? 어, 잠깐, 잠깐, 잠깐!
음식은 다음 날에 계속. 뭐야?
튕겼어요.
뭐야?
갑자기 튕겼어요.
펑 터졌구나.
안 돼, 내가 터졌다니. 응. <coughs> 금방 가겠습니다.
예! 안 돼! 음식은 나의 동반자. 저, 어? 빵이 없네? 젠장. 여기 말 없죠? 일 점 칠 점 십에.
네?
일 점 칠 점 십에 말 없잖아요? Horse, horse, horse.
뭐가요?
말 없잖아요, 말. 에, 안심하세요.
그것보다, 그, 깨몽님?
아닙니다. 네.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우리가, 네. 아, 말은 일 점 팔부터
삼 일 지나고 난,
뭐라고요?
그 삼 일이 지나면 난이도 올린다 했잖아요.
난이도 쉬움. 이제 몬스터, 몬스터 출격.
네, 근데요, 그, 한 가지 말해드리자면, 그, 막, 스피터나 그런 거 보면 바로 튀어야 할 것 같아요.
왜요?
스피터가 실명을 걸어요.
어? 실명에 저는 실명에 전 강합니다.
짧은 시간에 실명을 걸어요. 그래요?
네. 나무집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무집 괜찮지 않나?
한, 한번 당해볼까? 궁금하다.
펑 털렸구나. 일단, 일단 전 지성이로 올라갈게요.
왜 내가 터졌다니.
몸빵 나오면 무조건 튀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왠진 모르겠지만 일단 튀겠습니다.
근데 버전이 달라서 막 그런 거 많이 바뀌던데.
아, 저도 일 점 칠, 아, 예, 뭐래. 저도 그 뭐야, 이십팔 주 모드는 막 그렇게 막 그 뭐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영상으로만 봤거든요. 그래서 나무집에서 일단 따로 탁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갑바 없으면 두 방에 녹아요. 아, 갑바 없으면 두 방에 죽어? 일단 지상으로 올라오세요. 자, 오케이, 딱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이구.
자, 깨몽이는 항상 리액션을 합니다. 예! 라고요.